양지로 가는
양지로 가는 길.
Happy happy.
양지 근처에는
풀과 나무, 집과 집.
저희가 있어요. <laughs> 저희는 가끔
사실 저희는 양지 근처에 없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저는 안암에, 이 여자는 리전드야, 대학교야.
송도에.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중도의 이름이 뭔가요? 저 이름은 알아요. 언더우드 기념 도서관. 언기도.
저희는 중도 이름 중도예요.
아, 진짜요?
중앙도서관.
아, 진짜?
저 양지 메가스터디 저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양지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아니 근데 건물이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뭐? 이게 뭐? 이게 느껴지시나? 이게 엄청 느껴지세요? 이거 진짜. 내가 저기 가서.
언니가 지금 코딱지만 해.
광각 카메라 지금 켰는데 코딱지만 해.
네. 저기 스타일이 너무 좋으셔서 그런데 사진 몇 장만 찍을 수 있을까요?
아니 저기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헤드폰은 좀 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헤드폰을 끼고 있어야 컨텐츠 능률이 올라가는 편입니다. 저희가 지금 건물 앞에 다다랐습니다. 로비를
입성.
오! 오!
엄청 약간 저쪽인데? 뭐야? 아니,
이런 기숙학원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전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저희는 안 그랬습니다.
이렇게 아무런 이유 없이 앉아있을 수 있는 공간이 없었다고. 저희는 이제 원장님을 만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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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성대모사가 이제 이만큼 늘고 공부도 물론 하지만 이제 아, 술 안 마셔도 합니다.
학교에서 술 많이 마시지? 비는 외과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정말요?
왜냐면 너는 이제 외모도 굉장히 미인이잖아. 근데 반전이잖아. 미인의 반전.
여기서 엘베 타도 되나요? 나 진짜 그래서 헬스장에서 하체 운동할 때 안 힘들었어.
저희가 원래 스쿼트 듀오로 유명했거든요. 맞아요. 저희 수능 한 100일 전부터 맞아. 쉬는 시간마다 나와서 스쿼트를 했던.
그러니까 원래 10개였다가 갑자기 누군가 필 받아서 25개 됐어.
나 말을 잃었어. 이렇게 규모가 크다고?
그니까.
진짜 안 이랬거든요.
아니 저희 원래 요만했다.
아, 진짜 코딱지만 했어.
요만한데 갇혀가지고.
우와.
오, 서울대 기?
서울대 기.
<laughs>
반서. 자습관 옆에
어? 햇빛, 햇빛.
햇빛을 볼 수 있는 곳도 없었단 말이죠, 저희는.
그치. 네.
저희가 또 남녀 분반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남녀 분반이거든요. 아마 시간 그 분리해서 남학생, 여학생 따로 쓸 수 있게 하지 않았어요. 하고 나오죠.
여기 내려가면
언니가 지금 어디로 내려가자 그랬냐면 여기로 내려가자 그랬거든?
내려갈 수 있을 것 같네.
죄송하지만 외과 가실 분이 그러시면 혹시 돈을 많이 버시려고 그러시나요? 밥은 어디서 먹지? 밥을 지하에서 먹어야 되나? 여기 이 공간.
예쁜 휴식 공간.
근데 내 이마가 너무.
근데 여기 어디야? 우리 선생님 어딨어?
그러니까 우리 그냥 길을 잃었는데? 제가 고대에 처음 갔을 때도 이렇게 길을 헤매진 않았거든요. 때문에.
대나무 숲이 있어요. 어? 띠리리띠. 대박이죠.
벤치가 막 그 다리 한쪽이 떨어져가지고 거기 그냥 어떻게든 이렇게 궁뎅이 껴서 앉고 그랬는데.
근데 솔직히 다시 봐도 그 정도 성적 안 나올 것 같다.
난 이제 기숙학원에서 이미 이 정도 성과를 냈으면 더 이상의 성과를 낼 수 있는 곳은 없어.
맞아.
근데 요즘 절도 안 된다며 인강 들어야 돼서. 응, 맞아 맞아.
저희는 no.
그냥 와, 이렇게 밥 샘플이 있어요. 급식실이 엄청 넓어요.
여기 1,000명이 들어감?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건 1,000명이 들어감이네. 뭔지 알지?
매점 있는데 이따가 한번.
미점.
연세대 학생은 밥을 어떻게 먹을까?
제가 얼만큼 밥을 적게 먹는지 보여줄게요. 제가 왜 밥을 못 먹었냐면 점심에 밥을 먹으면 졸려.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
저는 그냥 잤습니다.
기대에 찬
일단 포인트가 뭐냐면 밥과 반찬의 양을 다 합했을 때 밥 한 공기를 넘어선 안 돼.
뭔 소리야?
요만큼 먹습니다. 대신 이걸 다 먹어요.
신선한 야채. <laughs> 망고. 그녀는 망소를 다 먹고 나왔는데요. 여기 이렇게 간식이 쌓여 있어요.
맛있겠다.
산책이 이제 my life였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쵸. 우리의 모든 교감, 어떤
그런 친분, 어떤 그런 추억 그런 거 다 이제. <laughs>
좋은 거 일단 다 갖다 붙이고 오는데?
이제 ritual 이벤트라는 게 있었는데요.
쌤!
끊고 와, 뛰어.
Ritual 이벤트는 생각날 때마다 저희가 하는 행위로 이거를 이제 설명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한번 전화 통화 연결해 주시겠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Ritual 이벤트에 관해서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점심 저녁 시간에 산책을 자주 하잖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냥 산책을 하면 살짝 부족해. 정문 앞까지 나아가서 아, 우리가 학원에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의 목표를 다시금 되새기는 거지.
맞아, 맞아. 그렇지.
신체적으로 리프레시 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아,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야,
<laughs>
오모양 마지막 한마디.
양지 메가스터디는 인생에 아주 큰 전환점이 될 공간입니다.
야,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맞아.
Thank you for 전화 받기.
Thank you for ritual event.
봉에다가 손을 댑니다.
<laughs> 봉에다 손가락을 댑니다. 그리고 빌어요.
빌어요.
자신의 소원을 빕니다. 수능 그 400점 만점에 5점 받기.
네, 400점 만점에 5점.
저는 395점 받기.
네, 빌고 신성한 마음으로 이 위로 이제 슬슬 올라가 보시는 거죠.
빌고 각자. 좋아요.
저기서 노래 부르면 되겠다. 제 콘서트장이에요. <laughs> 혹시 자연 계세요? 혹시 둘 다 붙는다면 고대랑 연대 중에
연대? 연대. 연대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래도 연대가 좋은 학교죠.
립스틱 지우세요.
왜요?
지우고 파란색 바르세요.
혹시 자연 계세요? 이분 계세요?
아,
고대랑 연대 중에?
연대요.
에? 감사합니다.
혹시 고대랑 연대 중에?
아, 저 고대요.
네.
산책하면서 뭔 얘기했지? 우리 산책하면서? 산책하면서 그냥 내가 노래 불렀지.
아, 그러네.
뭐야, 언니가 이제 듣기와 박수치기.
헤이마마가 그러니까 꽤 오래 돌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박수 칠 때마다 저걸 했습니다.
맞아, 항상. 한번 돌고 와서 이제 교무실.
교무실 투어 한번 하자고.
투어 한번 하고.
난 발 씻는 건 좀.
주섬, 주섬.
케찹이?
케찹 아니 양지 이거 봐, 케찹.
여러분, 양지에는 케찹을 파밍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습실에서 쪽지를 주고받으면서 몰자관을 어필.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당연하지. 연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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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고대 연대 중에.
아, 저 당연히 고대죠.